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 네이버 블로그에 박성영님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이 아니라 롯데가 미국으로 간 까닭은? 오늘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트럼프를 만났다. 백악관엔 주미 한국 대사도 배석했다. 면담은 딱 2분이 아니라 무려 40분간 이루어졌고 트럼프는 곧바로 트위터를 통해 롯데가 3,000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줬다며 롯데를 한껏 추켜세운 후 깍듯한 감사도 표했다. 롯데가 미국 루이지애나주에 총 31억 달러, 약 3조 6천억 원을 투자했기 때문이다. 보름 전쯤 삼성이 비메모리 부분에 롯데 투자액의 무려 130배에 달하는 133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선포하자 문통이 삼성 공장을 방문했다. 그러자 참여연대와 여당 의원은 즉각 깊은 우려를 표했다. 양국의 이런 차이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 롯데는 왜 국내에 투자하지 않고 미국에 투자했을까? 트럼프는 왜 롯데 회장을 백악관 집무실로 불러 2분의 20배에 달하는 무려 40여 분이나 면담을 했을까? 미국은 지금 실업률 최저, 경제성장률 최고라는 경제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트럼프로서는 국적을 불문하고 미국에 투자해주고 고용률을 끌어올려주는 기업가가 너무너무 고맙고 국익에 절실한 것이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까마득한 옛날 일처럼 기억도 어느새 희미해졌지만 신동빈 회장이나 이재용 회장 모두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돼 적폐 세력이라며 포토라인에 서서 온갖 조롱과 언론의 뭇매를 맞고 수형 생활을 하다 지난해에 모두 2심 재판에서 집행유예로 풀려나 지금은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다. 집행유예로 이들을 풀어준 판사들 또한 적폐 판사로 몰려 온갖 개인정보가 다 틀렸고 이들 판사를 탄핵하라는 국민 청원이 수십만 명에 달했다. 그러나 그런 기억 또한 저 멀리 아득히 까마득히 멀어져 갔지만 필요할 때면 언제든 다시 필수품 창고에서 소환해 가차없이 인격살인도 서슴지 않는다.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을 진정 이 정권은 모르는 걸까? 문통은 오늘도 소수성의 문제점을 깨닫지 못하고 중소기업가들을 만나 매우 호기롭게 올해 안에 경제정책의 성과가 나올 것이라고 일갈했다. 밥상이 푸짐하게 차려지려면 먹을 것이 많은 것은 당연지사. 문제는 그 밥상을 차릴 돈도 재료도 사람도 없다는 현실을 우리는 모두 다 아는데 딱 한 사람, 달빛 들어오는 창가에 서 있는 그 사람만 모른다는 사실이다. 그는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가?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